오십삼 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이제, 이제 하나님 말씀이 우리가 제일, 여러분, 뭐 성경이 막 믿어지기도 하고 안 믿어지기도 하고 그게 잘못된 게 아닙니다. 음? 그 성경을 그만큼 확인이 안 됐다는 거거든요, 현장에서. 이게 구약시대에 그냥 태태 묵은 말씀이라고 생각, 생각이 나가다가 진짜 하나님의 말씀이 확인되면, 확인되니까 다 확인할 수 없어요. 그냥 이 땅의 문제가 창세기 일 장부터 십일 장의 그 사이의 문제거든요. 그, 그 사이에, 한마디로 말하면 창세기 삼 장, 육 장, 십일 장이 이 문제의 반복이잖아요. 전 세계가 그냥 나 하나를 위해서 막 그냥 몸부림치는 거예요. 내 이익이 있으면 그냥 다 이익이 있으면 아군이고 이익이 없으면 적군이고 막 이러잖아요. 응? 그리고 다 뭐 어떻게든지 막 뭐가 잘 된다 그러면 막 양잿물도 먹는 그런 시대가 왔단 말이에요. 그죠? 그리고 내 명예를 나타내야 되고 여기에 딱 걸려 있단 말이에요. 그걸 확인을 하면 할수록 우리에게 이제 새로운 길이 열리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 말씀에 예, 확실하게, 아, 하나님 말씀이 이 대단하구나. 이게 참 진리구나. 우리가 늘 영어로 캐논이라고 했던 것이 이게 기준이라는 말인데 진짜 하나님 말씀이 기준이고 이 말씀대로 되어졌구나, 세상이. 그 확인하게 되면 이제 사명감이 생기면서 순종이 생기는 거예요, 순종. 그때부터는 막 뭐 특별히 안 해도 희한한 일이 벌어진다니까요. 믿음을 가진 사람은 즐겁게 순종한다. 순종하면 강하게 되고 풍성하게 성장되는 축복을 누리게 된다. 하나님의 명령하실 때, 하나님은 명령하실 때 축복을 먼저 준비해 놓고 놓으신 후에 반드시 명령하시며 말씀은 예언이기 때문에 모두 성취됨으로 순종하면 우리에게 가장 좋은 길이 되어진다. 그랬어요. 그래서 첫 번째 보니까 우리가 범사에 순종할 근거가 뭐냐 그랬어요. 요한복음 십 장 이십칠 절에 우리는 예수님의 목, 예수님 우리의 목자고 우리는 예수님의 양이라 그랬어요. 양은 당연히 목자의 음성을 듣게 돼 있어요. 어떻게 아는지 자기 목자의 음성을 다 알아듣습니다. 희한하게. 그죠? 짐승이 그렇게 돼 있잖아요. 그래서 사람보다 짐승을 더 좋아하는 시대가 왔잖아요. 그죠? 어? 저기서 주인 발자국만 알고도 개가 막 난리를 치는 거예요. 우리 주인 온다고. 발소리만 듣고도 우리는 듣지도 못하는데. 그죠? 그 목자와 양과의 관계가 없거든. 로마서 팔 장 칠 절 팔 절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 육신의 생각은.
두 번째, 하나님이 믿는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가장 중요한 게 뭐냐? 신명기 십 장 십이 절 십이 절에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서. 이스라엘에게 요구하신 내용이 뭐냐? 그 하나님 말씀을 경외하고 그를 도, 그 도를 행하고 사랑하며 마음과 성품과 여호와를 섬기라. 이유가 뭐냐면 하나님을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 쏟아서 하나님을 사랑하란 말은 그 이유가 뭐냐면 이스라엘의 행복을 위해서라는 거예요. 나의 행복을 위해서 하나님을 섬기라는 거예요. 우리는 거꾸로 알잖아요. 그죠? 내가 막 하나님을 열심히 사랑해야 되는 줄 아는데 안 그래요. 나를 사랑, 하나님을 사랑하는 방법이 나를 사랑하는 거예요. 나, 나를 사랑하는 방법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이스라엘의 행복을 위해서 그래서. 우리가 예배 드리는 게 하나님을 위해서 드리는 게 아니라 나를 위해서 드리는 거예요. 노아 방주를 만드는 이유가 나를 위해서 방주를 만들지 하나님을 위해서 방주, 하나님은 그 필요 없는 거예요, 방주가. 이제 잘못 생각하면 큰일 나잖아요. 그죠? 여러분, 현장에서 말씀 운동하면 그래서 모든 걸 다 회복해야 하는 이유가 바로 그것 때문에 있는 거예요. 세 번째, 예수님이 보여주신 훈련 중에 가장 철저하게 가르친 게 뭐냐? 요한복음 사 장 삼십사 절. 예수님의 양식은 하나님의 뜻을, 예수님 앞에 그러잖아요. 예수님이 밥도 안 잡숫고 막 사역을 하니까 제자들이 막 식사도 안 하셨대. 내 양식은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것이 양식이라는 거예요. 요한복음 팔 장 이십구 절. 하나님이 함께 항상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을 행함으로 하나님이 함께 한다는 걸 안다는 거예요. 그렇죠. 여러분, 이 말씀 가지고 현장 가서 설명하러 들어가 보고 확인하러 들어가 보면요, 하나님이 알게 하게 됐어요. 그냥 안 믿어지는데도 믿은, 믿는 척 하지 말고 하나님 나 안 믿어지니까 진짜 하나님 깨닫게 해주시고 보게 해달라고. 틀림없이 하나님은요 그대로 역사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요한복음 십사 장 십오 절 이십일 절에서 순종과 사람의 관계를 살펴보자. 순종 되어지는 원리가 뭐냐? 주님을 사랑하면요, 순종하라고 하라고 안 해도 순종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순종하는 자에게, 순종한 자에게 약속되는 은혜는 무엇이냐? 하나님께 사랑을 받는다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함으로 그 하나님의 역사를 보게 된다는 거예요. 나타낸다 의미는 뭐예요? 주님의 역사하는 것을 우리를 통해서 증거한다는 거예요. 당신은 왜 순종이 되어지지 않느냐? 그래서 주님을 사랑하지 않기 때문이고, 믿음이 없기 때문이고, 경험과 체험이 없기 때문에 주님을 순종하지 않는, 못하는 거지.
다섯 번째, 예수님의 순종의 중요성을 어떻게 설명했느냐. 그래서 이 순종하는 이유가 믿음이 있냐 없냐 이걸 테스트하는데 마태복음 칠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에 그죠? 반석 위에 집을 졌는지 모래 위에 집을 졌는지 말씀 위에 집을 졌는지 그냥 자기 생각대로 졌는지 알 수 있는 방법이 비와 창수가 나봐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우리에게 가끔 문제를 주는 거예요. 왜 그러냐? 우리를 미워서 주는 게 아니라니까. 그래서 우리가 그걸 깨달아 보면 돼. 아, 내가 어, 저 뭐 과연이 내가 사람한테 상처를 받았구나. 내 신앙이 말씀이 아니었구나. 그렇게 생각해야 되는 거지. 복음이 아니었단 말이죠. 결정적인 위기에 지탱할 수 없는 이유가 뭐냐? 기초가 반석, 말씀, 복음의 안에 아니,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불순종해도 당장 드러나지 않는 이유가 뭐냐? 그죠? 이건 알 수가 없어. 저 성도가 말씀에 섰는지 복음에 섰는지 잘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막 그 사람이 그걸 확인할 수 있는 이런 막, 이? 뭔가 이렇게 상처 같은 걸 막 그렇게 받을 때가 있어. 어떤 때는 목사님들 말씀, 말을 통해서 상처를 많이 받는다니까, 성도들이. 그리고 어떤 사람은 그것 때문에 또 살아나는 사람이 어떤 사람은 상처받는다니까. 그 이유가 바로 이거예요. 상처라는 것이 어디서 왔습니까? 내가 주인이기 때문에 상처받는 거죠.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라면 상처를 왜 받습니까? 여섯 번째, 순종을 과소평가하고 믿음을 강조하는 경우가 많다. 그것은 믿음을 경시하는 것과 같다. 야고보서 이 장 십사 절 십구 절에 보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다. 그러니까 막, 응? 믿음이 필요 없이 행함만, 행함만 해야 된다 이런 말이 아니거든요. 믿음이 있다 그러면 행함은 따라올 수밖에 없죠. 그죠? 근데 믿음이 있다 하면서도 행함이 안 따라온다. 믿음을 가졌으면 행함이 따라와야 그게 완성이 되는 거잖아요. 응? 믿음은 막 큰 소리 탁탁 쳐가면서 뭐 할 때는 자기 싹 빠져버리고 그건 행함이 없기 때문에 요거도 없는 거죠. 그잖아요? 행함과 믿음이 있어, 믿음이 있는데 행함이 따라오면 그게 완, 완전한 거죠. 그걸 야고보가 얘기한 거예요. 자기 형님 예수님은 행, 말씀과 행함이 똑같았단 말이에요. 믿음과 행함이 똑같았어. 근데 제자들을 보니까 안 그래요. 믿음은 굉장히 큰 것처럼 하는데 하는 것 보면 믿음이 아니라는 거예요. 행함이 아니라, 믿음 있는 행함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이 없는 행함은 죽은 믿음이라는 말은 잘못됐다는 말이 아니고 믿음이 완성이 되려면 행함까지도 가야 완성이 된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 어떻게 되느냐? 모세, 그죠? 저 모세의 지팡이에서 막, 응? 지팡이가 막 뱀이 되고 막 가슴에다 손을 놓으면 막 문둥병이가 되고 막 그러잖아요. 기적이 일어났어요. 여호수아서, 그죠? 하나님 그랬잖아요. 네 말씀에 순종하면 네가 평탄한 길을 주겠다는 거야. 좌나 우나 치우치지 말라는 거야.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이 절에 그래서 사무엘이 뭐냐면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언약을 붙잡고 순종하는 것이 제사 백 번 지는 낫다는 거야. 가나 혼인잔치, 예수님의 말씀을 순종할 때 물이 포도주가 됐잖아요. 그죠? 어린아이가 이 많은 사람들에게 누가 음식 갖고 왔냐 그럴 때 그냥 순진하게 하나님 내가 예수님 내가 여기 어? 떡덩어리하고 고기덩어리 두 마리 있습니다. 그 순종할 때 오병이어 속에서 기적이 일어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순종할 때 또 여러분 이게 중요한데 많이 뭐 엄청난 걸 순종하란 말이 아니에요. 작은 믿음의 헌신을 말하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은 큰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아, 내가 뭐 감당을 못할 수 있는데 뭐 그걸 한다고 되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항상 그거예요. 내가 사람들 그냥 뭐 하자고 하면 다 눈치 본다니까. 이렇게 앞뒤로 뒤로 눈치가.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하면 하나님이 역사할 건데 다 눈치 보자고 안 해. 그러니까 이제 문제가 오는 거죠. 그죠? 그래서 하나님 말씀의 순종이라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죠. 그죠? 그래서 항상 마찬가지로 우리 사람이 뭘 말해도 잘 기억했다가 조금만 실천하면 그 결과는 엄청나게 오는 축복으로 오거든요. 이 축복을 누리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예수님의, 예수님 우리의 목자요. 우리는 예수님의 양떼이기 때문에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그래서 하나님이 살아 역사하심을, 지금도 기적의 하나님을, 또 지금도 인류를 구원할 수 있는 복음이라는 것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